어떻습니까? 아침 죽 맛이 어떠세요? 매생이죽 입에 맞으세요? 아이, 맛있어. 아, 맛있다. 냠냠. 음. 오늘 아침에는 어제 사가지고 온 빵 먹을 거예요.
짜라잔.
이건 어제 제가
짜라잔. 인간미가 있죠?
이미 반을 먹었어요. 어제 배고파서.
베스트라고 할 수 있어요.
어, 무화과 중에서는 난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어,
이게 무화과하고 화이트 초콜릿 들어있는 빵이거든요. 근데 식감이 아, 뭐랄까 스콘 같은 느낌?
맞아.
맛있나요?
부시래기도 맛있어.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식감이 약간 이렇게 스콘 같이 안에는 촉촉하고 겉에는 바삭하고 진짜 맛있어요. 역시 맛있어. 자꾸 이렇게 들어 올려. 엄마 도와줄게. 엄마 도와줄게. 이렇게 어째, 어떻게 했었어? 이렇게 이렇게 올려 올려 이렇게 올려 이렇게 들어. 음. 몸 말고 컵을 들어. 이렇게. 옳지 옳지. 엄마처럼 봐봐. 음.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gasps> 어이구 잘하네. 옳지. 음, 그렇게 하는 거 맞아. 요거 요거 귀여운 거. 나무야.
나무야. 아빠.
엄마.
나무, 나무.
오? 애기. 오이샤. 오이. 잡아봐. 하! 오! <laughs> 어이구. 오늘은 간단하게 아기 장난감 만들어주려고요. 저희가 플라스틱으로 된 아기 장난감을 많이 안 사다 보니까 좀 맨날 가지고 노는 것만 가지고 논다는 느낌? 맨날 천으로 된 그 무당벌레 같은 거 그런 것만 가지고 논다는 느낌이 있어서 그래서 준비물은 콩하고 아기 밥그릇 여기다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닫아주면 뭔가 악기 같은 느낌도 있고 흔들 때마다 소리가 나서 재밌어 하지 않을까요? 헉! 라면 뻐꾹, 뻐꾸기! 뻐꾹! 엄마 오늘 밥 맛있게 했다. 나무 이유식 맛있게 되겠네. 아이 좋아. 나무야. 르클레르에서 장본 것들이 와서 한번 열어볼게요. 이거는 소고기 만두하고 새우 만두예요. 지금 르클레르에서 음력설 기념으로 아시아 음식들 할인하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만두 두 가지 샀어요. 이건 치킨 너겟. 이번엔 이렇게 귀여운 감자튀김이 있길래 사봤거든요. 콜리플라워 사가지고 손질하는 것보다 냉동 제품 사서 먹는 게 훨씬 간단해요. 물론 아기 이유식용은 생야채를 사가지고 다듬지만 제가 먹는 거는 냉동으로 먹습니다. 무알콜 아이피에이 샀고요. 펩시콜라 거의 다 먹어가지고 또 샀습니다. 이번에는 냉장하고 냉동 제품을 좀 샀는데요. 제가 어제 아기를 보면서 점심 때 파스타를 한번 해 먹어보려고 했거든요. 아기가 자는 동안에 얼른 파스타를 만들어가지고 먹어야겠다 생각하고 만들었는데 완성되자마자 아기가 깨가지고 결국 그거를 바로 못 먹고 또 한참 놔뒀다가 다 불은 다음에 먹었어요. 그래서 어제 생각했어요. 낮에 아기 보면서는 요리를 못하겠다. 아기가 어느 정도 클 때까지는. 그래서 또 냉장, 냉동 제품들을 좀 샀습니다. 이런 거 그냥 꺼내 먹는 게 편하고 빨라요. 이거는 치킨인데요. 치킨 이거 클래식 멕시칸 맛, 바베큐 맛. 아, 그리고 이것도 할인하고 있었어요. 냄. 이거는 돼지고기 냄 네 개 들은 거예요. 또 간단하게 꺼내 먹을 수 있는 샌드위치. 요즘 요렇게 두 가지 돌아가면서 하나씩 사 먹는데 맛있더라고요. 에멘탈 치즈 거의 다 먹어가지고 한 봉지 샀고요. 수리미도 어제부로 다 먹어서 오늘 하나 샀고요. 시기스 요거트 샀는데 어, 이번에는 아무것도 안 들은 것도 사고 블루베리 맛도 샀습니다. 요거는 따블레. 제가 자주 시켜 먹는 거죠. 밥처럼 그냥 덜어가지고 뭐 반찬으로 먹을 만한 거 하나 정도 준비해서 먹으면 간단해요.
이거는 피에몽테즈라고 해가지고 햄하고 계란, 감자 이런 거 들어있는 샐러드거든요. 전 이것도 좋아해서 <laughs> 이거 아까 전에 그 따블레랑 같이 먹을 거예요. 타라마도 하나 샀습니다. 빵에 발라 먹어도 맛있고 비빔밥에 명란젓 대신 넣어서 먹어도 맛있어요. 오랜만에 생크림이 먹고 싶어가지고 생크림 샀습니다. 요즘에 애기가 좀 잠자는 시간도 많이 줄어들고 밤잠 자기 전에도 엄청 많이 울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제가 하루 종일 스트레스를 받는지 단 게 엄청 땡기더라고요. 이 시기도 다 지나가겠죠? 애기가 빨리 안 컸으면 좋겠는데 어, 이렇게 울고 막 그럴 때마다 아, 요 시기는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지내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프로피테롤인데요. 어, 요 브랜드가 다른 브랜드 제품들에 비해서 조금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어떤 맛인지 궁금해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아, 마트에서 파는 거라서 맛은 비슷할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먹어보려고요. 낮에는 요리를 하지 않겠다고 다짐한 애기 엄마의 먹거리 장보기였습니다. 오늘은 어제 만들어놨던 파스타 먹을 거예요. 이거 어제 만들어놨던 거 조금 먹고 남은 건데 이거 전자레인지에 돌릴 거고 이것만 먹기에는 양이 좀 모자랄 것 같아서 계란 올리고 치즈 뿌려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지금 반숙으로 삶은 거라서 요걸로 못하겠다. 계란 노른자가 다 흘러내릴 것 같은데요? 그냥 올려야 되겠네. 오늘은 자연스러운 플레이팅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란을 반숙으로 삶아가지고. 와, 벌써 이미 다 깨졌어. 와! 아, 자연스럽죠? <laughs> 저도 먹으면서 아기도 밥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아기가 제법 앉아있는 시간이 길어져가지고 저랑 같이 식사를 할 수 있을 만큼 오랫동안 앉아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무 세 입, 엄마 한 입 이렇게 <laughs> 먹으면서 같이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엄마도 하나 먹을게. 엄마 하나 먹을게. 아참, 이 파스타는 아티초크 크림으로 만든 파스타예요. 음, 그리고 계란 노른자가 이렇게 반숙이라서 같이 먹으면은 꼭 크림 먹는 것 같고 되게 맛있어요. 오늘은 이렇게 잘 먹는데 어제는 왜 엄마 맘마 못 먹게 했어? <laughs> 어제 기분이 안 좋았어? 나무 잘 잤어? 아이고 이뻐라. 잘 자고 일어나니까 이렇게 이쁘네 우리 아기. 활짝 웃어봐. 활짝. 끄끄끄끄끄끄끄끄끄끄끄끄.
<laughs> 카메라 가리면 안 돼. <laughs> 이제. 음? 음? 오늘은 <laughs> 비가 오고 바람이 엄청 불어서 안 나오고 싶었는데 택배 찾을 게 있어서 나온 김에 카페 갔다가 택배 찾으러 가려고요. 와, 이런 날은 진짜 나오기 싫은데 <laughs> 어쨌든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두꺼운 패딩 입고 우비를 <laughs> 입었더니 지금 되게 웃기네? <laughs> 어깨 깡패. 제나무. 어, 이 보인다. 제나무. 제나무. 이케아에서 시킨 택배가 도착해서 찾으러 갔는데 크기가 너무 커서 들고 갈 수가 없는 크기예요. 그래서 이번 주 토요일에 다시 오기로 했어요. 집에서 제일 큰 가방 가져왔었는데 진짜 택도 없었어요. 크기가, 택배가 제 어깨까지 올라오는 <laughs> 크기였어요. 토요일에 다시 와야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오려고 집에 가는 길을 엄청 돌아서 온 건데, 음, 오늘은 산책하는 날인가 봐요. 여기에, 여기 한번 와보고 싶었던 가게거든요. 근데 주문하다라고 써야 될 것 같은데 뒤집어서 썼어요. 무슨 일이야? 알려주고 싶다 이거.
버터 양이 어마어마한데?
<laughs> 아침부터 엄청난 버터를 먹고 있습니다. 크로와상 버터라니. 크로와상 앙버터.
어젯밤에 늦게 자고는 피곤해서 쓰러져 주무시는 분. 너무 잘 잤어? 바지 입혀줄게. 랄랄라 캐푸신 뚜뚜루루루 기 우쿠 까꿍 쿠쿠 아 어. <laughs> 인사해. 안녕하세요 해. 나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에이, 안녕하세요. 나무예요. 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나무. 아, 아이고 깜짝이야. 에치에치했어. 에치에치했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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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일어나 볼래? 자, 오. <laughs> 자, 오. 봤어요? 우리 애기 일어난 거? 자랑해. 일어났어요. 으이구. 오늘은 요렇게 아기 안고 빵 사러 나갔다 올게요. 유모차 태우면 혼자 데리고 다니기가 좀 어려워서 안고 나갑니다. 팔 킬로그램 넘은 아기 안고 나갑니다. 아이 이뻐라. 나무야, 나무야. 어? 꿀.
저는 이게 베이글인 줄 알고 샀거든요. <laughs> 잘 안 읽어보고 모양만 보고 베이글인 줄 알고 샀는데 그냥 과자예요. 뭔가 음 뭐라 그러냐, 한국의 그 야채 크래커 있잖아요. 그 맛 과자. 오늘 사가지고 온 빵 보여드릴게요. 우선 이건 베니에, 프랑스에서 많이 먹는 슈가 파우더 뿌려져 있는 도넛이에요. 튀긴 도넛. 빨간 과일들로 만든 잼 들어있는 도넛입니다. 이거는 호밀빵이에요. 호밀빵이 좀 바게트처럼 생겼죠? 요런 거는 아침에 버터랑 잼 발라 먹기에도 좋고 식사용 빵으로 먹기에도 되게 좋아요. 이거는 건포도 들은 빵이에요. 껑빵이라는 빵인데 건포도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달콤하고 맛있어요. 요거는 똑같이 껑빵이라는 빵인데 호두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고소한 맛. 또 당분간은 맛있는 빵을 먹을 수 있겠네요. 도넛 빼고 나머지는 냉동실에 바로 얼릴 거예요. 그래야지 좀 더 오래 먹을 수 있으니까 냉동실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나갔다 들어오자마자 아기 밥은 먹였고 저는 오늘도 냉장고에 있는 것들 꺼내서 먹을 거예요. 오늘은 요거 따블레 하고 피에몽테즈 어저께 온 거, 그리고 당근 핫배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프랑스 사람들이 보면 약간 기절할 플레이팅일 수도 있는 게 이런 게 샐러드잖아요. 그래가지고 프랑스 사람들은 만약에 이거하고 요거가 있다 그러면 당근 핫배를 먼저 다 먹고 그 다음에 식사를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문화가 밥하고 반찬하고 같이 먹는 문화다 보니까 이런 게 있으면 그냥 반찬처럼 먹거든요. 그래서 저희한테는 이런 방식이 더 익숙한데 프랑스 사람들한테는 좀 이상하게 보일 수 있어요. 어쨌든 저는 집에서 제 맘대로 먹는 거니까 제 방식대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먹어도 맛있어. 이 피에몽테즈 샐러드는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감자하고 고기하고 그 다음에 이런 꼬우니숑 같은 거, 토마토 뭐 이런 거가 다 이렇게 같이 묻혀져 있는 그런 샐러드예요. 신맛도 나고 어, 마요네즈 같은 걸로 이렇게 버무려가지고 크리미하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한국 분들이 드시기에는 단맛이 없어서 약간 좀 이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상큼하고 이렇게 반찬처럼 먹기 되게 좋더라고요, 저는. 고기 반찬 먹고 싶을 때 이런 거 같이 먹으면 좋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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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이? 나무야. 그래도 전보다 잘 먹네. <laughs> 많이 컸네, 우리 아기.